그럼 대릴 사위는 그거예요? 사위가 그 자기 와이프 본가에 같이 사는 거? 그게 대릴 사위임? 아, 처갓집 들어가서 사는 거? 저 들어가서 사는 거 괜찮음. 지금도 님들은 저의 대릴 사위예요. 왜냐면 우리 그 장모님이랑 그 할아버지를 뭐라 하냐? 장부님. <laughs> 맞잖아.
하다하다 장부님이라는 소리를 들어보네. 키키키키키키키으 신박하다야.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장부님 아니면 뭐예요? 장모님이 할아버지를 말하는 건가? 아, 장인어른. 그 장인어른을, 그 나이스게임TV 장인어른만 생각해가지고. 고래만큼 커지면 재밌겠다.
여기서 상식문제. 혐석이의 누나가 결혼한다면 누나의 남편은 뭐라고 부르는가?
형. 형님. 형이지. 나보다 나이 많을 거니까. 아니면 동생일 수도 있지. 저기요. 저기요도 괜찮네. 형님 맞아요? 맞췄네, 뭐. 요새 그렇게 그 호칭 따지는 그런 세대 아니에요. 매형이야? 그럼 매형님 이렇게 해? 매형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 <laughs>
미래 장인어른께서 자네 꿈이 뭔가 물어보시면 뭐라 할 거연?
자네 딸과 결혼하는 거예요. 자네래. 아, 자네래. 아버님 딸이랑 결혼하는 거예요. 아니, 자네라고 하시길래 나도 자네라고 해버렸네. <laughs> 연습 좀 하자. 자네 꿈이 뭔가? 장부님? 장부님이라고 해? 장인어른이라고 안 해? 그 장부님이랑 딸이랑 결혼하는 거예요.
이 결혼 반댈세.
왜요? 왜 반대임? 딸이 좋다는데 나를. 장부님 딸이 저 좋다는데 왜 반대임? 장부님. <laughs> 그럼 뭐라 해야 돼? 아버님이라 해야 함? 아버님이에요? 그러면? 아버님. 아, 이거 오그라드네. 아씨, 아버님이래. 아. 없이 미는 뚜벅이는 갱으로 죽여야 되는 게 맞긴 해.
이렇게 안 되죠. 망치 간다! 정말 대맛이야 그 자체네요.
나 6렙인 줄 알았다. 씨발 뭐야. 아, 나 6렙인 줄 알았. 와, 솔킬 nice! Double kill!
정말 전 남들 비슷한 거 좋아해서요.
지렸다.
오,
뭘 모데가 개못해. 상대의 실수를 받아먹는 것도 실력이라고요. 저도 항상 죽을 때 실수해서 죽어요. 뭐가 억울해 이 새끼야. 그리고
정체 맛을 보여드릴게요.
실수가 곧 실력이다. 저도 항상 죽는 거 다 실수해서 그런 거예요. 상대 미필손 미필손 미필이에요 님들? 미필 나랑 크로스 한번 하실? 미 힘내자잉. 진짜 우리 형님들 그 채팅창에 군대 얘기 나올 때마다 같이 속상해 해주시고 마음 아파해 주시고 그 채팅에서 할 말은 없고 그 마음 공감해요. 크로스.
제발 혐석이 맞서님이 20살 플러스 사이코 플러스 사디스트 플러스 눈치 천 단트수여라.
아니 트수면 무조건 잘해줘. 트수면 잘해줄걸? 대신에 만약에 그 랭크에서 나 싫어하는 애면 좆됐지 나는 그냥. 그 뭐냐. <clears throat>
야 너 롤 좀 하냐? 오전 프로. 닉네임이 뭐야? 뭐, 우르프라이더. 이색 엎드려.
아니야, 나는 전프로라고 말 안 할 거임. 나는 그냥 롤 그냥 조금 조금 해요 그냥. 그냥 다이아에서 좀 놀아요. 그냥 이 정도? <laughs> 이 정도만 얘기하고 많이 얘기 안 하려고. 안 알려줘도 알아? 몰라. 절대 몰라. 아니야, 모를 거야. 웬만하면 모를 거야. 웬만하면 모르고 얘 팀 아니면 돼. 얘 팀이면 좆되고 시청자면 괜찮아. 왜냐면 그냥 시청자면 좋아하지 않을까? 해병대 안 갈 건데요? 그 왠지 내가 좀 궁금한 건데 해병대 같은 데는 약간 롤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 별로. 오히려 약간 그 상남자들 많을 것 같은데? 남자는 씨, 남자로 태어났으면 해병대지 씨 하면서. 허세충이라고? 제가 그랬는데? 저 20살인가 21살 때 해병대, 아 이왕 가는 거 해병대로 가야겠다 해가지고 해병대 면접 신청했어요. 그래갖고 그 날짜가 나왔어. 그러면 신청하면 문자가 오거든요. 며칠에 어디까 지랄 노라니 지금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 여세요. Open ear. 그 뭐냐 며칠에 어디로 오라고 해. 그 날라온 게 기억나. 근데 내가 그때 롤한다고 안 갔어요. 해병대랑 의경 둘 다 신청했는데 해병대는 안 가고 그 의경은 면접 보러 갔는데 제가 해병대 그 면접 보러 안 간 거를 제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왕 갈 거 해병대로 빡세게 갔다 오자 해가지고 신청했거든.
경례 가급 무슨.
혐청자분들 얼른 구독 결제하세요.
<laughs> 경매할 때 이지랄하면 존나 웃기겠네.
환율 오르고 있어서 구독값 떡상 중.
경매할 때 이지랄하면. 장기자랑 하라 하면 뭐하지? 장기자랑 하라고 하면 나 뭐하지? 형, 아무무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이 자대에 와서 정말 행복해. 약간 이렇게 하면 되나? 날 선택해줘서 정말 고마워. 이거 안 됨? 바로 빵 터질 것 같은데 그냥 이쁨 존나 받을 것 같은데 안 돼? <laughs> 그러면 갱플 굴먹는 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지러질 것 같은데? 거기 사람들 다. 그러면 마지막 최후의 보루 도라에몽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야 도라에몽, 도라야끼 먹고 싶어. 근데 가기 싫어. 안 돼? 잠만. 감독님. 아, 네. 감독님. 후원 고마워요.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사랑해요. 박재석 감독님이 되게 선수랑 친한 스타일이세요. 장난도 많이 치고. 나 감독님 협박 영상 하나 가지고 있는데 풀어도 되나요? 아, 동영상 하나 있거든? 휴대폰에. <laughs> 이거 풀어도 되나? 네. 5만원 정도 주시면 제가 안 풀게요. <laughs> 뭔지는 안 알려드리고요. 네. <clears throat> 뭔지 알려주면 안 되지. 뭔지는 안 알려드리고 5만원 정도면 제가 봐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감독님. <laughs> 무슨 종류냐고요? 선수 괴롭히는 영상이요. <laughs> 선수 괴롭히는 영상. 아, 보자, 찾아볼까 이거.
선수를 괴롭힌다고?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여러분들 미초하겠습니다. 감독님이 플로리스 괴롭히는 영상 최초 공개함. 밑에 있는 거 플로리스임. <laughs> 끝임. <laughs> 쫓아오실래 하는 거 좀 <laughs> 무서운데래. <laughs> 아, 이거 화면 말고 음성으로만 미리 선공개할걸.
고맙습니다.
밑에 있는 거 플로리스임.
플로리스 왜 괴롭혀?
끝임.
님들 나중에 저기 좀 복사해서 보내주세요. 원본. <clears throat> 네.
She got me like.